피도 눈물도 없이 이준모가 20년형을 선고받자 이에 이혜원은 5천만 불을 주겠다며 배도훈과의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앞서 이혜원은 병원 복도에서 배도훈을 우연히 마주쳤고 배도훈은 내 간은 잘 맞냐며 자신이 공여자임을 내비쳤습니다. 설마 하는 이혜원은 의사에게 자신에게 간을 공여한 사람의 신원에 대해 물었고 의사는 간 공여자는 남자라고 이민숙의 요청대로 거짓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내 이혜원은 배장군이 이준모 대신 보내는 문자 메시지를 수상하게 여기며 눈치를 채게 됐고 결국은 이준모를 면회하러 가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은병도 의원의 죽음으로 이준모의 계획했던 비리검사를 처단하려는 계획은 물거품으로 돌아갔고 이준모는 꼼짝없이 20년을 구형받게 생겼는데요. 이혜원은 윤희철에게 백성윤을 면담하고 이준모를 만나러 가야겠다며 이준모를 위로할 생각부터 합니다. 하지만 혼비백산한 이혜원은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당황한 상태였고 모든 게 다 자신 때문이라며 자책했습니다. 백성윤을 만난 이혜원은 이준모가 허위 자백을 하긴 했지만 검찰이 20년을 구형했다는 건 민자영에게 매수된 강도경 검사의 명백한 편파 구형이라며 억울해합니다. 백성윤은 계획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닌데 물론 편파 구형이 맞다며 배도훈이 불러준 대로 쓴 자백서지만 이준모 대표가 우발적인 살해를 했다고 진술한 것도 맞고 실제로 진범인 배도훈도 우발적인 살해를 저질렀다고 말합니다. 이혜원은 지금이라도 이준모가 허위 자백했다는 사실을 밝혀내야 된다며 안타까워했고 백성윤은 지금 이준모 대표 집에 배도훈이 심어놓은 가짜 증거가 완벽하게 있다는 게 치명적인 문제라고 걱정했습니다. 결국 이준모는 징역 20년을 구형받았고 이혜원은 아연실색합니다. 아무런 방도가 없는 이혜원은 고민했고 배도훈을 불렀습니다. 왜 불렀냐는 배도훈에 이혜원은 5천만 불을 주겠다는 제안을 하는 장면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에서는 배도훈이 이 틈에 이혜원이 가져간 5천만 불을 빼내려 최비서와 여동생 최민주를 이용해 계획을 꾸미는데요. 과연 이혜원이 어처구니 없이 5천만 불을 고스란히 빼앗기게 될지 이준모를 꺼내줄 수 있게 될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